신기팜 체험마을 대표 김점수입니다. 자, 인사드리겠습니다. 잼 만들기에 이어 올해는 블루베리 화분 만들기를 해보겠습니다. 오늘의 준비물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블루베리 나무, 이게 어려도 삼 년생입니다. 자, 이거는 블루베리에 필요한 피트 모스 상토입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제일 중요한 화분. 자, 이 안에 이제 묘목을 심을 거예요. 자, 그럼 이제 블루베리에 대한 습성을 알아야 되겠지요. 그래서 블루베리에 대해서 제가 잠깐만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블루베리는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. 우리나라에 지금 재배하고 있는 것만 해도 한 백여 종이 넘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. 블루베리는 조생종, 중생종, 망생종으로 나눠지는데요. 유월 십일부터 시작해서 구월까지 따는데요. 따는 시기는 보통 한 이십 일 정도요. 그래서 저희가 유월에 수확을 해서 고객님들한테 보내고 칠월에 받으신 분들은 꼭 전화가 와요. 맛이 틀리다고요. 근데 백여 종류의 블루베리 품종이 맛이 다 틀려요. 단맛과 신맛이 강한 게 있고요. 또 같이 어우러진 것도 있고 맛이 다 틀리기 때문에 우리 소비자분들께서 그걸 알고 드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블루베리는 일명 방석뿌리라 그러죠. 천근성 뿌리. 이렇게 뿌리가 땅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다 이렇게 방석처럼 퍼져 있어요. 그래서 물 관리가 제일 중요하고요. 지면에서 한 뼘 이상 들어가질 않기 때문에 조금 전에도 얘기했지만 물 관리가 제일 중요해요. 직접 가서 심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피트모스고요. 블루베리에 꼭 필요한 흙이고요. 이거는 주위에서 볼 수 있는 마사토 흙입니다. 그래서 이제 반반 섞을 거예요. 반반 섞어서 하는데 왜 그러냐면 피에이치를 낮추기 위해서 이 흙을 쓰고요. 이 피트모스는 수분을 잡아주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. 피트모스하고 마사하고 일 대 일로 섞으면 됩니다. 자, 해서 골고루 잘 섞어주시면 돼요. 작은 화분을 빼시고요. 먼저 망 깔아주시고 흙을 조금 채우세요. 흙을 채우시고, 자, 나무를 넣었을 때 이 높이가 맞아야 돼요. 안 맞으면 더 들어갔으면 흙을 조금 더 채우세요. 마지막으로 흙으로 옆을 잘 채워주시면 돼요. 잘 채워주시고요.
채웠지요? 그러면 나무를 한번 살짝 살짝 흔들어 주시고 옆에 꾹꾹 눌러 주세요. 그리고 아까 처음에 심었던 그 부위가 나와야 돼요. 묻히면 아무래도 나무한테 영향이 있기 때문에요. 자, 이쁘게 잘 됐지요? 자, 이러면 완성이에요. 블루베리는 물을 좋아하는데 고이는 물은 싫어해요. 왜? 뿌리가 실뿌리 때문에 썩어버리기 때문에 안 좋아요. 그래서 화분 받침대를 쓸 때도 꼭 밑이 뚫린 걸 쓰셔야 되고요. 이 화분 받침대에 물이 고여 있으면 안 돼요. 습하게 물이 항시 마르지 않도록만 관리해 주시면 되고요. 여름에는 물을 자주 주라고 그래서 매일 줘가지고 죽인 사람도 있는데요. 흙이 손으로 만졌을 때 촉촉할 정도면 항시 좋아요. 화분 심기를 했는데요. 집에서 가족끼리 몇 그루 사다 심어서 꽃도 보고 과일도 따 드시고 그러면 건강한 블루베리를 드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상으로 블루베리 화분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. 자, 건강하세요.